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른 채로 전세계약을 했다가 한 달 만에 집이 경매에 넘어간 뒤로 집주인까지 잠적해서 지옥 같은 20대 후반을 보냈던 호갱구조대 김호갱입니다. 그때는 진짜 삶이 지옥 그 자체였어요. 저한테 남은 빚이 몇 달 조금 허리띠 쫄라매고 살면 갚을 수 있을 만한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너무나 빡치는 그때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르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계약 전 전세로 살기에 너무 좋은 집이라던 집주인과 공인중개사의 말. 두 번째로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도착했을 때 현관문에 붙어있던 경매 딱지. 세 번째로 기다리고 있으면 본인이 알아서 낙찰받고 다시 세를 주겠다던 집주인의 약속. 네 번째로 기다리고 있었더니 연락처, 집, 사무실 모든 흔적을 지우고 하루아침에 사라진 집주인. 다섯 번째로 자기는 이 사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으니까 다시 찾아오면 업무방해죄로 경찰에 신고하겠다던 공인중개사의 윽박. 이게 1억 가까운 금전 피해도 피해지만 집주인이랑 공인중개사의 태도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와, 사람 진짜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세 사기는 한 번 당하면 그냥 돈이고 멘탈이고 할 거 없이 삶 자체가 녹아내리게 돼요. 자, 그런데 요즘 빌라왕이다, 빌라의 신이다, 뭐 별 가짜는 놈들이 판을 치면서 전세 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가 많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저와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전세 사기의 모든 것을 정말 쉽게 알려드리려 합니다. 단 전세 관련 용어를 잘 모르시더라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긴 할 건데 혹여나 용어 관련해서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조금 있으시다면 저번 전세 관련 영상에서 모든 용어에 대한 개념을 설명드렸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빌라왕이 어떤 놈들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높은 집을 대상으로 기존 세입자를 떠안으면서 자기 부담금 한 푼 들이지 않고 주택을 구매하는 걸 무자본 갭투자라고 하죠. 무자본 갭투자는 겉으로만 보면 자가로 집 한 채 마련하기 힘든 요즘 세상에 뭔가 개꿀 투자 방식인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무자본 갭투자는 이걸 아직까지도 규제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냥 문제투성인 투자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 기존 세입자의 계약 기간이 끝나 바뀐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줘야 될 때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 보증금 돌려막기에 실패한다면 결국 그 집은 경매에 넘어가게 되고 그로 인해 기존 세입자가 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이미 문제가 커 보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집 하나 살 돈도 없는 사람이 무자본 갭투자를 통해서 집을 무한으로 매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전세계약 구조와 무자본 갭투자를 잘만 이용해 먹으면 한탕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획사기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형태로 만들어진 전세사기 기획범죄가 바로 다들 익히 들어보셨던 빌라왕 사태예요. 자, 지금 보이는 명단은 실제로 무자본 갭투자를 통해 1000채가 넘는 빌라와 오피스텔을 매입한 빌라왕이라고 불리는 놈들입니다. 다들 세입자가 껴있는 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들인 걸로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 갭투자로 집을 사들인 얘네들 전부 다 구속이 되거나 사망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망 후에도 얘네들의 명의로 전세계약이 계속해서 체결되고 있다는 거예요. 딱 봐도 이상하죠. 이게 의미하는 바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얘네들이 사들인 집에 임대차 계약이 돼 있던 전세 세입자들은 쓱 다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다는 거고, 두 번째는 구속되거나 사망한 애들 명의로 전세계약이 계속 체결되고 있는 걸 보면 얘네들은 그냥 바지 사장이었을 뿐이지 실제 핵심 총책들은 따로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보이스피싱 조직원들처럼요. 자, 여기까지가 지금 이슈되고 있는 빌라왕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빌라왕의 사기 수법을 포함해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전세사기 유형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무자본 갭투자 사기입니다. 무자본 갭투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크거나 같은 집에 대해서 전세 세입자를 떠안는 조건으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가져와 부동산 재테크라는 방법인데요. 이게 왜 문제인지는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 집주인의 매매가와 전세가가 2억인 집에 전세 세입자를 들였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럼 기존 주인은 세입자에게 전세보증금 2억을 받은 상태겠죠.
이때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을 떠안는 조건으로 돈도 없는 사람이 무자본 갭투자를 통해 집을 사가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전세보증금을 가지고 있는 기존 집주인은 보증금을 가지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세입자의 계약이 만료돼서 전세보증금을 돌려줘야 될 때 바뀐 집주인은 돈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 전세보증금을 받고 그 돈으로 기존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을 메꿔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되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바뀐 집주인이 세입자를 구하지 못했다? 그럼 그 집은 바로 경매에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집주인이 바뀐 시점부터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기라도 했다면 집이 전세가를 넘긴 금액으로 낙찰될 수도 있어서 기존 세입자가 전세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하긴 해요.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동결됐거나 내려가기라도 했다면 집이 경매에 넘겨졌을 때 전세보증금보다 낮은 가격으로 낙찰이 되기 때문에 기존 세입자가 전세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겠죠. 때문에 돈도 없는 사람이 무자본 갭투자라는 건 임차인들의 전세보증금을 날려먹기 딱 좋게 만드는 아주 무책임하고 쓰레기 같은 투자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 없는 개인 투자자가 악의적인 목적 없이 집을 사들이고 그로 인해 집이 경매에 넘어간 경우에는 어찌됐든 경매를 통해 전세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거나 일부 손해를 보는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빌라왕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빌라왕은 철저하게 기획된 전세 사기를 치기 때문에 내가 낸 전세보증금을 단 한 푼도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일단 빌라왕들은 혼자 활동하는 게 아닙니다. 집을 가지고 있는 임대인, 호구 세입자를 구할 공인중개사, 바지사장을 구할 분양대행사, 법적인 책임을 질 바지사장, 이 네 집단이 한 팀으로 움직이는데 먼저 임대인이 공인중개사를 통해 전세 세입자를 구하는 동시에 분양대행사를 통해 전세 사기에 가담할 바지사장까지 함께 구해놔요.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매매가와 똑같은 전세가로 들어올 호구 세입자를 구한 뒤 전세계약을 체결시키면 그 다음날 바로 분양대행사가 구해놓은 바지사장에게 무자본 갭투자 방식으로 명의 이전을 쳐서 집주인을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바지사장은 종합부동산세 같은 국세를 고의로 미납해 국가로부터 집에 압류가 걸리게끔 만들어요. 이렇게 되면 세입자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집주인이 바지사장으로 바뀌어서 집이 경매에 넘어가는 건 당연지사고 바지사장이 미납된 국세 때문에 배당이 후순위로 밀려나기까지 해서 경매가 끝나더라도 전세보증금을 한 푼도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을 챙겨먹은 임대인으로부터 분양대행사, 공인중개사, 바지사장은 일정 수수료를 떼먹고 한 건의 전세 사기가 끝나는 거예요. 역겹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실제 빌라왕이 사기쳤던 흔적 그대로가 담긴 등기부등본을 직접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구를 보면 이 집의 원래 소유자는 임대인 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2020년 11월 16일 1억 500만 원의 전세 세입자가 들어오자마자 그 다음날 17일 바로 라는 바지사장한테 집이 1억 500만 원에 매입돼서 소유권자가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세입자가 나갈 때쯤 바지사장이 미납한 국세 때문에 집이 국가에 압류된 것도 볼 수 있죠. 세입자는 임대인 집주인일 때 이 등기부등본을 보고 권리관계가 깨끗한 집이라 판단해서 들어온 건데 계약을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집주인이 바뀌고 집이 압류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깡통 전세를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세 계약이 끝난 후에도 수시로 등기부등본을 떼보면서 집주인이 바뀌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정말 두 눈 뜨고 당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전세사기 유형은 대항력 악용 사기입니다. 혹여나 내가 사는 전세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선순위 배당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앞에 선순위 권리자가 없을 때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서 대항력을 갖춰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계약을 할 때는 먼저 등기부등본에 선순위 권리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계약이 끝나면 곧바로 동사무소에 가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대항력은 전입신고 즉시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입신고를 한 다음날 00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내가 전세계약을 체결한 그날 곧바로 전입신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다음날 00시 대항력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집주인이 은행에 대출을 받아 근저당을 설정해버리면 내 대항력은 집주인 근저당 후순위로 밀려나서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보증금을 거의 받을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항력 악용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전세 계약을 할 때 계약서 특약사항에 계약 후 잔금을 지급한 다음 날까지는 임차주택의 저당권과 같은 권리 설정을 하지 않겠다, 이를 위반하면 임대차 계약은 무효가 되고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 라는 특약을 넣어달라고 집주인에게 꼭 요청하셔야 돼요. 애당초 근저당 설정으로 사기칠 집주인이 아니라면 별다른 반감 없이 특약사항에 저 내용을 기재해 줄 겁니다. 근데 만약 이 특약사항을 넣는 것에 대해서 거부를 한다? 그냥 그 집은 믿고 하시면 돼요. 굳이 찝찝한 마음을 가지고 그 집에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등기부등본을 한번 봐볼게요. 이 집에 들어간 전세 세입자는 2018년 9월 7일 대출 이력 하나 없이 깨끗한 을구를 가진 집을 보고 부동산에서 집주인을 만나 전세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일날 바로 동사무소에 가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어요. 그러면 다음날인 2018년 9월 8일부터 대항력이 발생하겠죠. 그런데 계약 당일날 세입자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갑자기 2억 2,500만 원의 근저당이 잡혀버렸습니다. 세입자는 분명 선순위 권리자가 없는 걸 확인한 뒤에 계약을 한 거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까지 문제없이 잘 받았는데 집주인이 대항력 발생 시점을 악용해서 계약 당일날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선순위 권리자가 생겨버린 거예요. 결국 경매에 넘어간 집의 보증금은 선순위 권리자가 된 은행에 전부 다 뺏기게 됐고 집주인은 그대로 잠수 탔습니다. 대항력 악용 사기는 이런 식으로 진행돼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특약사항 꼭 챙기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전세사기 유형은 신탁사기입니다. 개인이 큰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면 신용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대출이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어질 건물의 소유권을 신탁회사에 넘기고 신탁회사의 신용도를 통해 거액의 대출을 받아서 건물을 올리기도 하죠. 이럴 경우에는 건물로 임대업을 하려는 개인 건축주와 건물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신탁회사 간에 신탁원부라는 서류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 신탁원부는 건축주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시키려 한다면 반드시 소유권자인 신탁회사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에 들어올 전세 세입자들은 건축주와 만나 전세 계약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필수적으로 신탁회사의 동의를 받아야만 정상적인 계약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탁회사를 이용해 건물을 올린 건축주가 악의적으로 신탁이란 개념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을 모아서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일반 전세 계약을 체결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때 작성된 계약서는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작성된 계약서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는 가짜 계약서가 됩니다. 이 가짜 계약서를 작성하고 세입자 신분으로 건축주에게 전세보증금을 보내줬다? 그럼 당연히 내가 전세보증금 명목으로 건네준 돈은 임대차 보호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사기꾼한테 돈을 보내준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신탁사기입니다. 신탁사기는 계약 단계부터 당하는 거라 한번 당하면 정말 노답인 상황이 되는데, 보통 전세계약에 대해서 조금 안다고 해도 신탁이라는 개념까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다가 신탁사기는 건축주와 공인중개사가 공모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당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그런데 신탁사기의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무자본 갭투자 사기 그리고 대항력 악용 사기와는 다르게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만 잘 확인하면 어느 정도 사기를 예방할 수 있긴 합니다. 신탁에 등기된 등기부등본을 한번 봐볼게요. 등기부등본의 갑구를 보면 이렇게 신탁이라고 버젓이 써있고 신탁원부 번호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신탁원부 번호를 가지고 법원의 등기과나 등기소를 찾아가서 조회해보면 위탁자와 우선수익자, 수탁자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신탁 등기된 집에 전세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부동산에서 만난 건축주의 명의가 아니라 신탁 원부에 나와 있는 신탁자를 임대인 명의로 계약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러니까 등기부등본 갑구에 신탁이라는 단어가 보이면 일단 계약을 보류하시고 신중하게 계약서를 작성해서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전세 계약에 있어서 일방적으로 호갱당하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청했다고 하더라도 시청자분들 모두가 전세 사기 예방에 성공하는 건 힘들 거예요.
왜냐?
첫 번째는 개념에 대해 정말 군더더기 없이 완벽한 숙지를 하지 못했다면 실전 계약에 있어서 실수라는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고, 계약 전 등기부에 아무런 문제가 없던 집이 계약 후 문제가 있는 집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일같이 등기부를 떼어보면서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점까지 해결하기 위해 전세 계약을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하신 분들이라면 내집스캔 서비스를 꼭 이용하라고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왜냐?
내집스캔은 주택의 주소만 입력해 넣으면 빅데이터를 통해 등기부등본상의 모든 권리관계를 분석해주는 서비스인데 이게 일반인인 우리가 등기부등본을 보고 분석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빈틈없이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로 꼼꼼한 건지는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내가 입력한 집에 대해서 안전, 양호, 주의, 위험, 매우 위험 이렇게 5단계로 나눠서 등기부 상태를 평가해주는데 이때 압류 상태이거나 깡통 전세인 집의 주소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위험 등급으로 표시가 돼서 나옵니다. 근데 사실 등기부 갑구에 이미 압류 표시가 돼 있고 을구에 저당권이 크게 잡혀있는 집은 굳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아도 걸러내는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 정도는 이제 우리도 간단하게 구별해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실제 빌라왕이 사기치던 주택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빌라왕 주택의 등기부 등본을 보면 이런 식으로 갑구에 압류 등기가 말소돼 있고 을구에도 저당권이 말소돼 있기 때문에 일반인이 겉으로만 보면 이 집은 문제가 없는 집처럼 보여요. 근데 이 등기부 등본을 보고 아무런 의심 없이 이 집에 전세를 들어가게 되면 빌라왕한테 결국 물리게 되고 전세 보증금을 다 날려먹게 되겠죠. 하지만 이런 집도 내집스캔을 통해 권리 분석을 해보면 주의 단계로 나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일단 내집스캔 리포트에는 과거 이 집에 압류가 걸렸던 이력이 나오고 자체 서비스 신고 기록과 대법원 등기 기록을 통해 전월세 사기 신고 접수 이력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두 개 요소 때문에 주의 단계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전문가 종합 의견으로 현재 이 집의 소유자는 보증금 미반환으로 여러 차례 신고가 접수된 임대인입니다. 특히 해당 임대인의 경우 보증보험사 블랙리스트 명단에 있는 임대인으로 계약 시 보증보험, 전세대출 가입이 모두 불가할 수 있어요. 또한 세금을 내지 않아 집에 압류가 설정되었던 적이 있네요. 통상적으로 악성 임대인 명단에 있는 집주인들의 경우 압류가 해지되었더라도 계약 이후 곧바로 압류가 생기는 등의 문제가 자주 발생합니다. 다른 집도 충분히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런 식의 명쾌한 해답 내용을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 어쩔 수 없이 이 집을 계약해야만 한다면 이런 경우 어떤 특약사항을 넣어야 보증금 방어에 도움이 되는지 정확하게 가이드를 주고 계약 이후에도 주기적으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야 된다고 알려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빌라왕을 애당초 믿고 하게끔 꽤나 섬세하게 도와주고 있죠. 그리고 다음으로 신탁 사기를 치는 사기꾼들의 주택도 집어넣어봤는데 전문가 종합의견에 현재 이 집의 소유자는 신탁회사로 되어 있어요. 이 경우 임대인이라고 주장하는 개인과 무작정 거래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계약 시 신탁원부에 기재된 우선 수익자와 수탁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신탁 등기 이야기가 나오고 그에 대한 해법을 제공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 확실히 괜찮죠. 근데 가격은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하나의 집을 분석하는데 8,900원입니다. 한마디로 1억짜리 리스크를 대비하는 데 있어서 드는 비용이 8,900원이라는 거죠. 그리고 매일 자동으로 등기부 등본을 갱신해줘서 집주인이 바뀌거나 근저당이 설정되는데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정기구독 결제라는 서비스는 매달 1,900원입니다. 기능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전세 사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서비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혹여나 전세 들어갈 준비를 한다거나 전세를 살면서 보증금 떼일까 걱정이신 분들은 내집스캔 꼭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전세 보증금을 떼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당하지 마세요. 쉽고 빠른 정보를 원한다면 호갱구조대.